내놓요?
여기다 놔둬. 이따 내가 이거 실어보.
저희 우리 어머님 아버님 집인데요.
거기다 놔둬.
지금은 고구마가 나오고 계시. 우리 아버님 연세가 삼십팔 년생, 우리 어머님 사십일 년생이신데 취미생활로 농사를 지으세요. 아휴, 고구마 이거 다 언제 캔데. 어휴. 지금 나오는 농작물은 어, 고추는 뭐 끝물이라 먹을 것만 좀 따고, 그다음에 총각김치 나오고요. 총각 열무, 열무, 열무. 아, 열무는 끝났구나. 열무 끝났고, 어, 뭐지? 총각김치 무하고 김장김치, 그다음에 배추. 자, 이쪽에 보면은 무들이 나오고 있어요. 저쪽 밭에, 아랫밭에 다 무밭이고요. 자, 여기는 우리 아버님 보물창고. 트랙터가 총 네 대예요, 네 대. 우리 아버님이 장비 욕심이 있으셔가지고 트랙터가 네 대요. 여기하고 저쪽 뒤로도 또 밭이 있어요. 저기 뒤로도. 오늘은 우리 아버님이 평상시에 여기다가 수레를 연결해서 짐을 싣고 다니시는데 여기가 조금 턱이 높아가지고 어, 타실 때 좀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어, 저희 신랑이 이거를 사왔어요. 어, 이쁘죠? 색깔도 예쁘네요.
여보세요? 아, English I don't know. I'm sorry.
<laughs> 우리 아버님.
English I don't know.
<laughs> English I don't know. I'm sorry. <laughs> 응. 아, 이쁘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바로 장난치다가 무슨 짓이냐니까.